It starts with an itch and a tingle, and then it builds and expands.
아, 아주 어, 잘 끝났고 잘 보이진 않은데 그냥 뭐 서서히 좋아지겠지 뭐.
And suddenly, all at once, my legs won't let me stand.
저는 역에서 집까지 혼자 왔어요.
I scratch till my fingers go numb, but my skin never bleeds. A silent accomplice waits and feeds when I'm asleep. There's something that lives inside me. I promise I never let it in. Oh.
아, 어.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안약 지금 총 네 개를 넣잖아요, 제가. 근데 이거를 이렇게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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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바로 넣으면 안 되고 하나씩 오 분 간격으로 넣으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한 번에 다 넣으면 흡수되기도 전에 섞여버리니까. 눈에 뭔가 엄청난 이물감이 들고 떴다 감았다 할 때마다 그 이물감이 느껴져서 살짝 고통스러운 게 있- 아, 불 켜지 마! 아... 눈곱이 한 아까보다 한 백 배는 많이 낀 기분이고 아까보다 그 렌즈의 이물감이 한 다섯 배 정도 많이 느껴져요. 이게 딱 떴을 때 너무 건조해서 일어나자마자 안약을 막 넣었어요. 보통은 개뿔. 눈알을 막 이렇게 굴리는 게 힘들어요. 너무 신경 쓰여. 그리고 확실히 이거를 끼고 자야 되는 것 같은 게 눈이 계속 불편하니까 만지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병원에서 이거 주시면 이거 꼭, 이거 꼭 하고 계시고. 아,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눈물이 진짜 줄줄줄 났어요. 줄줄줄. 줄줄 주룩주룩 주룩. 수도꼭지 뜬 것 마냥 그냥 줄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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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아, 아, 진짜. 아, 피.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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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심심해. 아, 이거 도움 안 돼. 오히려 이걸 하는 게 눈을 더 이렇게 눌러서 아픈 것 같아. 그냥 대고 있어야겠어.
빛을 못 봐?
아!
뱀파이어 됐네.
아! 불을 켜고 있는 거는 사치라는 걸 느꼈습니다. 불을 켜고 있는 것은 사치야. 아! 아! 진짜 눈을 진짜 뜰 수가 없어요. 일 밀리미터라도 뜨면 진짜 이게 안 보이겠지만 여기 진짜 눈물의 흔적 다 젖은 휴지. 너무 너무 아프. 아, 눈물이 그냥 그냥 흘러 계속 옆으로. 아, 미쳤나봐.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아, 울 눈물 나. 아, 정말 눈을 못 뜨겠어. 와, 지금 너무 눈이 뻑뻑해가지고 아플 정도. 지금은 다섯 시 반. 잘 자다가 눈이 너무 건조해서 딱 정신이 든 거예요. 근데 또 이상하게 자기 전에는 엄청 아프고 엄청 시큰시큰대고 찌릿찌릿하고 막 그랬는데 일어나니까 좀 통증은 아물었고 어, 살짝 눈 시린 게 있습니다. 확실한 건 자기 전보다 통증은 확실하게 아물었어요. 지금 수술 이틀째 밤 열두 시 이제 곧 삼 일째가 되는데 지금 눈 상태는 눈을 일단 뜰 수는 있고 어, 휴대폰을 볼 수도 있고 어, 일상생활이 가능하긴 한데 눈이 엄청나게 피로하고 건조함이랑 그 뻑뻑함이랑 이물감이 되게 심해요, 지금. 이물감이 진짜 렌즈를 한 백 개를 껴놓은 기분, 그리고 싸구려 컬러 렌즈 낀 기분? 막 렌즈 뒤집어 낀 기분 느낌이 들고. 근데 확실한 건 어제 밤보다는 통증이 엄청나게 완화되고 눈물도 어제 밤보다 많이 안 나고 살짝 좀 시린 정도? 점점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참을만하다 정도. 눈을 뜰 수 있는데 겁나 탱탱 부었어요. 이틀 차보다 눈이 좀 더 흐릿해진 기분? 지금 너무 한 열다섯 시간을 잤어요, 제가 오늘. 그랬더니 눈이 아침에 일어나니까 쌍꺼풀 세 개가 생기는 거예요. 원래 무쌍인데. 겁나 깐지나지 않나요? 음.
지금은 라섹 삼 일차 밤이고 일단 눈을 뜰 수는 있어요. 뭐 볼 수도 있고 휴대폰을 잠깐 잠깐씩 할 수도 있는데 눈을 계속 수시로 깜빡깜빡 해줘야 되고 건조한 게 좀 있고 그 이물감이 좀 심하게 느껴지고 빛을 보기가 아직 좀 힘들어요. 내일이 수강 신청인데 지금 이 눈 상태로 수강 신청을 하기가 참 착잡하네요. 지금은 라섹 사 일차 화요일이에요. 드디어 눈이 잘 떠지는 것 같고 어, 빛을 보는데도 별로 이렇게 어제보다 거부감이 덜하고 어, 확실히 눈을 오래 뜨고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초점도 어제보다 훨씬 잘 맞고 시력은 한 영 점 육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영 점 오, 영 점 육 정도 되는 것 같고 아직 글자가 제대로 선명하게 보이진 않지만 막 어제는 빛 번짐이 심해서 막 글자가 막 세 개로 보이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도 흐릿한 정도지 하나로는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은 라섹 수술 오 일차, 오 일차 저녁이고요. 지금 현재 상태를 말씀드리면 일단 눈이 잘 떠져요. 보시다시피 초점이 살짝씩 안 맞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물감도 훨씬 덜하고 일단 눈이 아픈 건 전혀 없고 되게 아팠을 때까지만 해도 눈을 이렇게 크게 뜨면 너무 아파가지고 이렇게 살짝씩만 뜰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제는 눈도 잘 뜰 수 있고 잘 보입니다. 시린 건 아예 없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오 일차 돼도 시린 거는 계속 있다고 하시는데 저는 시린 것도 아예 없고 네, 괜찮습니다. <laughs> 눈물약은 계속 넣어줘야 돼요. 지금은 라섹 육 일차고 눈이 아주 잘 떠집니다. 아직까지도 그렇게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진 않은데 한 시력이 영 점 오 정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눈에 이물감 전혀 없고 아직 보호 렌즈를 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물감이 매우 적어요. 그래서 아주 네, 아프지도 않고 잠도 잘 잤습니다. 원래 한 삼 일차 그때까지만 해도 잘 때 되게 이물감이 심해가지고 잘 때 엄청 힘들었는데 어제 밤에는 진짜 잘 잤어요. 하나도 안 아프고 그렇습니다.
I woke up this morning on the wrong side of the bed. The hazy sunrise wraps a veil round my head. I can't get motivated. The swimming thoughts are drowning in my head. And if by some coincidence I do just what they said, and the morning blue is warning you, this avalanche is storming through in the dawn of the morning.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저의 라섹 후기 끝내도록 할게요. 안녕.
The fire of failed reason and the rain of every season.